네, 안녕하십니까. 전선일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 예, 야외에 나와가지고 어, 또 영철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 뭐야 이게 이게 화이트보드를 갖고 와, 와가지고 뭐 좀 적었는데, 아, 아, 여기 보면은 이 그림이 이제 어, 나와 있습니다. 예, 어떤 종교나 단체나 나라나 전부 다, 다 깃발이 다 있는 거 있습니다. 이 종교도 다 어, 종교가 상징하는 깃발이 있고, 나라도 상징하는 깃발이 있고, 어, 단체도 다 상징하는 깃발이 있는데, 그 깃발을 보면은 그 보통 그 단체의 에, 그 내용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또 종교 같으면 종교 사상도 알 수가 있고, 어, 그런데 지금 이제 선거철이 이제 곧 다가오는데, 에, 어, 선거를 어, 생각하면은 좀 깝깝한 마음이 들어서 어, 이 도표를 음, 한번 그려 보았습니다. 이 영철학은 어디서 나왔냐면은, 어, 여기에 보면은 이게 근본 본자입니다. 본이 있고, 그 다음에 제일 이 중앙에는 핵이 있습니다. 핵, 핵이 있고, 동그라미가 있고, 동그라미가 있고, 마지막 끝에 테두리에 동그라미가 있는데 다 본자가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주의 중앙의 핵에서, 하나의 점에서, 핵에서 어, 나오는 진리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여기도 핵이 있는 것입니다. 그 핵에서 태양과 같이 다 지구에 다 빛이, 빛을 비추듯이 이 하늘에 그러한 에너지, 영 에너지를 다 비추는 것입니다. 그런 뜻으로 이제 한번 적어 봤는데, 에, 그러면 인간의 근본은 무엇으로 되어 있느냐? 인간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나는 누구인가? 를 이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인간의 구조를 보면은 인간은 영혼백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은 혼백체로 되어 있고, 그 다음 식물은 백체로 되어 있고, 미생물도 백체로 되어 있고, 그런데 어, 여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영은 보면은 인간만이 갖고 있는데 영은 환은 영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혼은 순환 소멸하고 백도 순환 소멸하고 체는 순환이 되는 것입니다. 땅으로 와서 다시, 예, 육은 땅으로 가서 다시 이제 흙으로 순환이 되는데, 되고 하는데, 혼과 백은 순환 소멸이 되면 되고, 영은 순, 환은 영생이 되는 것입니다. 환원이라는 것은 다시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왔기 때문에 하늘로 다시 돌아가는 게 그것이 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에, 인간이 동물, 식물, 음, 또 미생물과 다른 점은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영이 있기 때문에 만물의 영장이 되는데, 그런데 뭐냐면 이 속성을 보면은 영은 정이고 진선미이고 어, 평화이고 어, 또 뭡니까? 이게 기쁨이고 화합이고 또 양입니다. 혼은 사이고 욕심이고 거짓이고 추이고 투쟁이고 고통이고 음입니다. 그런데 사람한테 보면은 정인은 혼보다 영이 많을 때 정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인은 영보다도 혼이 많을 때 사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백 퍼센트 영을 다 갖고 있는 사람도 없고 백 퍼센트 다 혼만 갖고 있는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율로 따져가지고 영이 혼보다 많으면 그건 정인을 할 수 있고, 어, 혼이 이 영보다 많으면 그건 사인이 되겠는데, 인류 역사를 보면은 음, 정인보다도 어, 사인이, 사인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투쟁과 전쟁과 아, 이런 온갖 그런 약육 방식의 이 문화가, 사회가, 역사가 진행되어 왔다고 볼 수가 있고, 지금도 그 상태에 있는데, 아, 지금 대한민국은 이제 보면 이제 선거가 곧 다가옵니다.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어, 정치, 제도, 사상을 보면은 공산주의와 자본주의, 민주주의 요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는데, 에, 공산주의와 자본주의는 어차피 과학이 발달하면 할수록 이거 몰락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여당, 야당, 전 세계 정치 제도는 어, 어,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또 민주주의, 이 민주주의 한다면서 전부 다 이제 독재를 하고 있지만은 이 허울은 민주주의를 타이를 서는데, 에, 에, 이거 민주주의가 에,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또 이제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엄청난 과학이 발달하면 할수록 이 자본주의와 <clears throat> 공산주의는 몰락하게 되면은, 예, 또 이 공산주의와 자본주의가 문제가 많고 이 무너지고 몰락할 수밖에 없는 정치제도 사상인데, 아, 지금은 이 정치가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이 자본주의와 이게 붙어가지고 투쟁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되는데 <clears throat> 어, 여기서 하늘에서 나오는 어, 제도는 모든 존재는 공존을 공존해야 되는 것입니다. 공존. 그리고 또 특히 인간은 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그 제도는 공생, 공영, 공의주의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지금까지 어떤 사상과 철학도 공생, 공의, 아, 공생, 공영, 공의주의 철학을 내오는 이 세상 철학이나 종교 자체가 없기 때문에 에, 없는데, 아, 이 영철학은 공생, 공영, 공의주의로 가야 된다. 이렇게 에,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아, 대한민국이 더 발전할 수 있고 이 강대국 미국과 중국의 틈바구니 사이에서 또 살아갈 수 있고, 거기다가 공생, 공영, 공유주의를 이, 택해서 하게, 하게 되면은 이 남북, 남북한이 통일도 빨리 할 수가 있고, 예, 그렇게 남북한이 통일이 되면은 전 세계는 자동으로 또 전 세계가 자동으로 통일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런 사상이 이게 영철학이고, 어, 공생, 공영, 공의주의 철학이면서 다 같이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사상 철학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우주 근원에서 어, 구주 근본에서 내려온 어, 철학과 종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어, 공생, 공영, 어, 공의주의 철학 바탕 위에서 어, 정치 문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이번 어, 선거에 그런 사상과 철학을 가진 사람이 이 대통령으로 어, 돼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된다면 어, 대한민국 무한한 어, 가능성이 있고 또 어, 번영할 거라고 확신이 들기 때문에 어, 오늘 어, 이런 또 이렇게 화이트보드까지 준비를 해서 어, 또 영철학을 한번 해 보았습니다.
아, 여기까지 또 하고 <clears throat> 모든 사람들이 다 아, 이루을 수 있고, 어, 다 같이 공존할 수 있고, 다 같이 또 우리나라의 고대의 홍익 사상 같이 또 홍익할 수 있고, 어, 그런 사상이 공생, 공영, 공영, 공의주의, 공의주의 철학이라 사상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 사상은 바탕 위에서 어, 대통령이 당선되고 이런 사상을 가진 사람이 이 정치를 해서 에, 대한민국에 더 큰 변형된 어, 대한민국을 이루어 나오고 또 후세에, 후대에 예, 좋은 어, 나라를 물려 어, 줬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어, 어, 또 영철학을 또 이렇게 해 보았습니다. 예, 마음에 예, 명령에 의해서 기가 움직이고 기가 육체를 움직인다 했습니다. 헛빵따하 이와 같이 마음의 명령에서 마음 속에 에너지가 있고 그 에너지가 몸을 움직인다 그랬습니다. 또 그래서 또 그 마음 안에는 보이지 않는 영과 혼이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음 안에 영과 혼이 존재하는데 이것은 비물질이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또 수도를 또 해보면은 이, 이 수많은 곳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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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혼이, 영과 혼들이 또 있고, 또 이제 이 맑고 밝은 기운이 있는 곳이 있는 바, 있는가 하면은 또 탁한 기운, 어두운 기운, 또 나쁜 에너지를 어, 기가 있는 곳도 또 있습니다. 음, 수도에 보면 그런 거 적각저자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이게 어, 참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지만은 어디까지는 인간은 근본은 어, 영이 근본이기 때문에 영성을 또 훈련하면 또 더 좋겠고, 어, 그런 더 위에 공생, 공영, 이, 공의주의로서 에, 세상 문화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허빵따하지 후중타하 무신불 광천대명 천하 광명석이라 우주 천상의 메아리라 하 풍정땅지 후정타 오호 허니타호유미타이니 서인아래 거미서머 하늘의 길 흘러가네 할렐루야 거미서머 천성의 생명이 하늘의 광명에게 찬란하게 생명의 길, 영생의 하늘의 길, 무의 길, 하늘의 길 흘러 흘러가네. 뻥땅치 후정타하. 철학자나 어떤 종교 지도자도 이 무극, 무극까지 도달의 사람은 어, 한님 외에는 아직 없다고 생각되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우주의 예, 근본에서 내려온 한님의 이 사상이 이, 이 공존, 또 공생, 공영, 공의주의 이 철학이기 때문에 예, 이 사상이 널리 이, 이 세상을 예, 이렇게 할 수 있는 음, 철학이고 사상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여서 이런 음, 좋은 어, 에, 사회 문화를 에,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평따하 후정타하 허 성수 성령 성불 천수 만수 수 불언 천수 만수 무상 무정이라. 허허허허허허허 오호 후 중수령철아 헛상무령돈 흘러가네. 할렐루야 거미서마 하늘의 성수성령 천수만수 수수수수 공명진리 형수공명 천리무구 대우주 천성이라. 망강덕지 후루 천수 무상무정대 우주 천성세계라. 하! 불은 천성대덕광 천무량도 천무상무정대덕광명 천수만수 수공천제 해불무거 도천대 해몽지 천광명길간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늘의 우주 천심 무량대 헌어가 하노라. 하! 강정땅지 후정타 무공신불 광천대명 우주천상이라. 만재주신 하늘의 영성세계로 진군전진 빵따하지 후정타 빵따하 허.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